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맘루크 뭐야 이거? 세수를 높여라. 건설시간, 건설비용. 아 뭐야 씨. 어우 뭐야 이거. 아씨 아크코뉴. 아 저 새끼가 내 길을 막네. 도시와 기다려봐. <laughs> 좀만 기다려봐요. 대출 땡기기 싫어. 됐고 됐다. 대출 땡기지 않고 하자. 아! 서순 보소. <laughs> 타이밍 보소. 할랍 조세. 하하. 할랍. 아, 안해. 안 사, 이 새끼야 씨. 사령관 돌아가시고 아주와는 무역 분쟁 끝나고. 뭐 아주랑 무슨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인력 좋은 거라도 줘. 유향의 수요 뭐 맨날 뭐 수요가 부족해 이 나라는. <laughs> 나만 알 일이 없어. 맨날 부족해. 뭐하면 뭐하면 수도, 수요 부족이야 씨. 오스트리아 라이벌 누구냐? 프랑스야? 그래 나 프랑스 박아줄게. 네가 프랑스 박았으니 나도 프랑스 박는다. 공, 공동의 적. 우리 함께 끝까지 갑시다. 팀으로 왕실결혼. 이 년 반 하나씩? 이 새끼 비싼 척하네. 아, 지가 뭐 비싼 줄 알아. 어. 소바. 튀니스 이전 끝나고 페잔 동맹 모로코 튀니스. 아우씨 통곡의 벽인데? 육사 좋은가 인력 좋은가 충원 좋은가 말고 씨. 아 병력 한 개 말고요. 인력 좋은가 육사 규율 아무거나 주세요. 아 요새방 오스만 휴전 끝났고. 아 갑시다. 바르산갈리한테 독립보장 받고 있고. 나 동맹 오스 나 오스트리아 티무르야. 건들지 마. 어. 너희들이 나 함부로 건들 사람 아니에요. 경쟁국가 동맹 중? 오스트리아? 새끼. 아 진짜 유럽에서 잡을 나라, 잡을 만한 나라가 없네. 이거 보니까 유럽에서 잡을 만한 나라가 없어요. 보니까. 어우 진짜 모스크바도 못 잡고 폴란드는 뭐 오스트리아 라이벌이고. 어? 잡을 수 있네? 어? 어? <laughs> 유럽 인싸국가.
어느 순간 유럽 인싸국가가 된 나. 하싸. 티무라 손절 좀 해. 전쟁. 아, 전쟁 끝났네. 아, 육사 떴다. 무하마드 마다니씨. 티무르야. 뭐 티무르 다 박혀있어. 어? 아씨. 바르산갈리 아달 발루치스탄? 콜. 들어가야지. 이거는 안 먹으면 병신이죠. 음. 무조건 고. 어우, 그래도 흑자 전환은 했다. 재정이. 포병 뽑을 돈이 없어 이 나라는. 씨. <laughs> 여기 오만 쪽 먹어가지고 어, 빨리 그쪽 갑시다. 에티오피아 통일권 좀 줘봐. 새끼 비싼 척하네. 딱히 이제 광역장 많이 괜찮아졌나? 아, 연애졌네. 칠십사, 팔십일, 사십칠. 음, 어떡하라고요? 나한테 포 들어가봐. 오스만? 또 누구 있어? 오스만. 아코뉴? 하싸? 들어와 보세요. 내 동맹이 누군 줄 알아? 오스트리아, 폴란드, 티무르야 이놈아. 어디 감히 지금 버러지들이. 먹고 여기 통일권이 안 뚫려서 가지 못해요. 어떡하겠습니까? 오만 쪽 진출합시다. 호르무즈 동맹이 트란스 옥시아나요? 씨, 제기랄. 클라인 나주 합시다. 아, 대출 올라간다. 나라는 큰데 나라가 <laughs> 나라는 거대한데 돈이 없네. 사십육 투캇. 밸런스 미쳤다. 조세 이십 투캇, 생산 십사 투캇, 무역 십일 투캇. <laughs> 밸런스. 음과 양의 조화. <laughs> 근데 돈이 없어. 육사 좀 가. 씨. 약탈 좀 해서 돈 좀 벌어야겠다. 아니, 포병도 못 뽑아 나라가. 아니, 이 나라는 포병도 못 뽑아요. 씨. 그지야 그지.
아, 배 뽑을 발루치스탄. 하스한테 통행권 받고 팀한테 통행권 받고 가야 되네. 또 얘는 또 산지예요, 발루치스탄이. 그래서 좀 성가시네요. 일단 뭐 갑시다. 크림칸 계승. 쉣. 카스티 아라고 나봐라. 그래, 전쟁 터졌다. 그래. 카스티야 아라곤. 근데 무슨 전쟁이야? 왜 카스티야 아라곤이지? 나바라? 응? 말라카? 어디야? 저쪽이 어딘데? <laughs> 아니 여기 어디야? 말라카. 말라카도 아니고 말라카는 어디야? 말라카. 아, 그라나다. 나이스. 지들끼리 내가 싫어하는 두 새끼들끼리 싸우네요. 어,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워서 멸망했으면 좋겠네요. 싹 다 망해라 씨. 뭐야 얘는? 누구니 너? 너 어디로 와? 마하라. 얘 뭐야 너? 뭐 케이프야? 여기 왜 province 하나 여기 덩그러니 있어? 오스트리아. 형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군대 하나 보내자. 인력 드디어 조금 차기 시작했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군사력 남아 도니까 군사 질 계속 찍어주고 호무르즈는 뭐 계속 클라인 날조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종교도 순위 팔아가지고 별로긴 하네. 씨, 종교 막 호무르즈, 아, 오만이 이바디파였구나. 아, 맞다, 깜빡했네. 행정 십. 하하, 적응성 찍고 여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안정도 돈으로 때워. 돈 가져가라 이놈들아. 다 가져가 이 새끼들아 씨. 아니 뭐 조그만 아들이 많아가지고 씨. 통행권 좀 뚫어주세요. <laughs> 통행권 좀 주세요. 공, 공성장군은 잘 뜨네. 핫사에 통행권 좀 줘봐. 핫사. 아 근데 외교관계가 좀 그렇다. 발루치스탄. 바로산관리.
티모르 쪽으로 건너올 것 같은데? 하사 통행권 철폐하고 어디 넘어오려고 이 새끼들이. 어디야 여긴 또. 뒤로 빠지네요. 쫄. 쫄보스. 여기다 군대 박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역 중심지 아니지. 여기가 수스, 수스트라. 여기가 유명한 데라고 들었는데 옛날에? 뭐지 저기가? 맞다, 저기 그 뭐지? 그 용혈수인가? 그 이상한 희귀한 나무가 많이 서식하고 있는 지역이라 하던데? 뭐해? 어, 죽었어? 아, 근데 오래 사시긴 했다, 야. 이집트 문화권 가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은데. 음. 캅카스 문화권 말고 이집트 문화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로얄 블러드. 이집트 문화권이 더 좋지 않나? 어. 노예 판매 삼백팔십 두캇. 오호, 개꿀. 그리고 구천오백. 크, 이집트 문화권에다가 스탯도 좋아요. 진짜 지렸다. 음. 신앙심은 낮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근면안 박혀있네요. 일단 발루치스탄 쪽 자고 군대. 아하, 이놈 보소. 와르산갈리 조세 참신하게 관영도 또는 신비주의 정통성. 정통성 올립시다. 정통성 낮아가지고 콰, 콰라티스 박혀있어가지고 지금 정통성 쭉쭉 깔리거든요. 없으면. 대출 상환. 제네바? 자유시? 그래요. 뭐 제네바 자유시 하던 말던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 근데 좀 막 이집트 많으면 좀 이집트 많으면 좀 달라지겠죠? 어, 만들면 임무가 좀 많이 생기지 않을까? 공성 이 박혀있고 인력 인력이 사백 나오네? 딱 사백 나오네. 어디 넘어가려고 이놈들이 씨. 오무르주, 호무르주 언제 먹어 씨. 포병도 뽑아야 되는데 재정 어디 야만보들이 씨. 칠 테크도 안 찍은 야만보들이. 맘루크 오스만 스탯 이육사. 얘도 스탯 좋은데? 오스만도 스탯이 좀 많이 좋네요. 나만 좋은 게 아니네. 관대한 계약. 오, 연간 이자 절감해주는 상당히 좋은데 반군 뭐야 씨. 하필 왜 이렇게 터졌어? 멀리서 터지네 씨. 강도귀족. 아하, 내가 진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벤트 강도귀족.
시나 이집트 문화권. 원래 무슨 문화권인데 너? 시나가 시나이 반도가 베두인 쪽이네. 문화 바꾸려면 어, 저렴하네. 응. 저렴한데 얼마나 걸려? 삼십 개월. 오, 싸게 금방 퀘스트 끝낼 수 있겠다. 이집트 문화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발루치스탄 빼고 군대 다시 저쪽 아프리카 쪽으로 가도록 하고요. <laughs> 아니 홈루즈 클라임 계속 날 줄 아네 씨. 아니 적당히 하고 나와 이놈들아. 근데 배가 없어가지고 먹질 못하네 저기. 참 안타깝습니다. 방군 터질 거면 방, 군대 여기 있어라 제발. <laughs> 여기 있으면 진짜 성가신다. 배 뽑아야 돼 또. 수입 오십 칸 나오네. 재정이 점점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해외 무역의 경쟁의 가열, 충산주의 올려주는 달달한 이벤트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공짜로 두면 좋아, 작게 받아야지. 어. 아이씨, 이 새끼들 보소. <laughs> 반군 잡고 군대 올라가가지고 진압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루치스탄? 어, 잠깐만요. 찍자? 어. 외교 아직 급하지도 않은데. 우리 속국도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제가 진 이렇게 약간 좀 옛날처럼 막 이렇게 약간 좀 로우 톤으로 진행하는 걸 좋아하는지, 어, 아니면 그 한 몇 개월 전부터 하던 약간 좀 하이 톤, 약간 리액션을 해야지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그냥 욕 안 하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욕하면 힘들어. 약간 좀 <laughs> 욕하면서 하면 억지 텐션 올려야 돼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영상 찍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어쨌든 배 수송선 두 척 있네요. 잠깐만요. 보니까 마하라 군대 칠천? 설마 여기 칠천 박혀있으면 진짜 난감한데? <laughs> 칠천 있으면 조금 진짜 난감한데? <laughs> 일단 칠십팔 점. 활산관리. 얘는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 저 에티오피아 치고 먹으면 되지 뭐. 이거 끝나고 에티오피아 전쟁이나 들어갑시다. 근데 아 <laughs> 어, 어, 어? 이게 아닌데.
동맹, 아프간, 하싸. 다시는 이집트, 이집트를 무시하지 마라. 인력이, 인력이 맨날 부족해. <laughs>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코바그는 비용이 부족해가지고 구십칠 점. 아달. 아달이 코어가 좀 있긴 한데. 아달 속화시킬까? 어, 에티오피아 관계도 왜 이렇게 나, 괜찮아졌냐? 아달 속화시킬게요. 어, 어차피 뭐. 잠깐만요. 관계도 팀으로 오스트리아, 폴란드, 키프로스. 근데 키프로스 오스 저희 속국되는 이벤트 안 터지네. 왜? 왜 안 나오냐? 슬슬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제 나와라. 좀 키프로스 좀 먹자 이씨. 수니파 집회 지원. 요즘 우리 그 유명한 수니파는 급격히 이슬람 세계 세계 곳곳으로 널리 퍼져나갔다. 우리 군대의 약화된 상태를 본 상위 성품의 셰이크는 우리의 적에게 대항해 우리의 군대를 돕기 위해 그 원정대를 서. 어 근데 정통성이 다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지금 신앙심 마이너스지? 어 내려. 신비주의 쪽 계속 갑시다. 오스만 전쟁, 카스티야 아라곤 전쟁 아직도 하고 있네. 저 새끼 군대 칠만 천 독한 <laughs> 독한 새끼야. 어. 저거 나 혼자 싸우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다와시르 아이씨 하필이면 왜 쟤랑 동맹이야. 하산 케이프. 하하 나 참. 아니 동맹이 좀 약한 나라들이긴 해요. 뭐 튀니스, 모로코 이런 애들은 동맹 안 한 건 좋긴 한데, 아니 씨 하필이면 왜 내 옆에 있는 국가들이 동맹을 하냐? 아니 다와시르 여기 아라비아 이쪽 이쪽 있죠 다와시르. 그리고 또 어딨어? 카이 하산 케이프 아코뉴 옆에 있는 나라. 그리고 뭐 아크코뉴 여기 우리 바로 옆에 있죠. 우리 퀘스트 깨기 위해서는 아코뉴 먹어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에티오피아 관계도 공작점 왜 이렇게 빠졌냐? 내가 좀 전쟁을 많이 쉬긴 했나? <laughs> 쉬었나? 대출 상환. 재정이 왜 갑자기 괜찮아졌지? 요새 좀 비활성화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만 이천, 아, <laughs> 아, 저기 있었구나, 군대. 딱대. 포병 좀 뽑아야 되는데.
호무르주 언제 먹냐? 아라비아는 안 만들게요. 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아라비아보다 이집트 만들 건데, 이집트 크면 좀 거의 좀 천육백 년도 후반까지 가야 되지 않나? 근데 궁금해가지고 이집트 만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이씨. 알레포 이짜리 반값 무역. 그래? 무역 좋지? 돈이 최고야? 돈만한 게 없어. 카이로 도시. 우리 숱한 곳보다 역사가 오래된 카이로는 많은 통치자들과 정복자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 정비했습니다. 죽은 자의 무덤, 무스크, 어, 뭐야. 푸스카트의 빈민가, 북적이는 카넬 칼리, 칼리히 시장 및 카이로의 성채는 정돈된 것은 우리 이전 통치자들의 기념비적인 업적을 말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하마드 이 세는 현재 카이로의 지배자로서 도시를 더 정비하고 개발하여 그의 발자취를 카이로에 남기고 싶어합니다. 카이로 기념 기, 기술 비용? 카이로 생산 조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얼마 나와? 하, 일 투칸 날라가네? <laughs> 어, 생각보다 많이 날라가는데. 잠깐만, 여기 요새 좀 올릴게요. 어, 알렉산드리아 이쪽. 아달 불, 아달 쪽 올라오네요. 어. 정통성. 기술 비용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반타작, 반타작 더 났는데? 일 점 구칠이었잖아, 아까 전에. <laughs> 일 투칸 더 날라갔네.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여기구나. 어, 일 투칸 아니구나. 조금 일 투칸보다 더, 더 날라갔네요. 어씨, 됐고. 시나이반도 이집트 문화권으로 바꿨습니다. 이집트, 아하, 시리아, 가자. 여기 뭐 딱 가자, 알코드, 자파 요쪽은 팔레스타인 쪽인데 여기는 이집트 문화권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상징적인 곳이잖아. 어. 시리아 문화권에서 이집트 문화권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상환. 어딜 감히 씨. 어딜, 어딜 올라오려고 씨. 뭐, 뭐야 얘. 구십구 점. 아달. 종속 국화. 새끼 보소. 어씨, 큰일 날 뻔했네. 구십구 점. 죽어 이 새끼야 씨. 일단 아달 속화시키고 마하라 전체 합병.
분리주의자 일 년대 이게 다야? 다행이네. 마르산갈리 통일권 안 준다고? 어, 어, 여러분. <laughs> 아, 마우스, 무선 마우스 배터리가 다 나갔어, 씨. 아씨, 아씨, 배터리 나갔네요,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일단 유로파이브, 어쩔 수 없이, 어, 오늘은 일단 유로파 유니버살리스 사. 아니, 클릭이 안 된다 했더니 왜 이러나 했어요. 순간 보니까. 그때 빠, 배터리가 보니까 빨간 빛이 들어오네요. 아니, 이거 비싼, 옛날에 맥북 쓸 때 쓰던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투에스인데, 씨, 배터리 나갔네요. 어, 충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배터리가 나가가지고요. 네, 일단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사 맘루크 플레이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요.